번 시작할게. Strengths is, strengths are contextual. 강점은 환경에 따라 다르다. 맥락적이다가 직역이겠지만, 그래서 아주 주제는 간단해. 이제부터는 거의 다 예시에 해당되고, 음, 똑같은 어떤 성격 특징이라도 강점이 될 수도 있고 약점이 될 수도 있다. 이런 맥락이거든. 보자. <clears throat> 어떤 개인적인 특징, 자질은 either A or B 능력이 될 수도 있고 장애가 될 수도 있다. 상황에 따라. 거의 똑같은 말이지. 자, let's say 하면 이제 예시를 들기 때문에 주제가 끝났다고 생각하면 돼. 자, have difficulty ing라는 아주 중요한 숙어 잘 기억해주고, 너가 어려움을 가지고 있다고 말해보자. 어, 인쇄된 글을 읽는 것에 있어서, 읽을 때에. 이것은 어쩌면 당연히 seem like 뭐뭐 같아 보인다. 약점 같아 보일지도 모른다. 특히 만약 너가 원한다면, critic이 비평가가 되기를 원한다면. 음, 이거 좀 자르기 좀 그러네. 자, critic이 어떤 직업인지를 설명하고 있지. 즉 어떤 직업, 많이 의존하는, 어디에? 문자의 분석에. 하지만 만약 너가 원한다면 천문학자가 이런 똑같은 명백한 단점이 turn into 뭐뭐로 바뀌다. 예상치 못한 강점이 될 수도 있다. 많은 사람들의 뇌, 어떤 사람? have trouble ing, 아까 have difficulty ing랑 똑같아. 읽는 것에 어려움을 가진 많은 사람들의 뇌는 더 잘한다. be good at의 비교급이겠지. 찾는 것을 잘한다. 블랙홀을. 그리고 다른 천체의 변칙들을. 좀 어려운 단어지. Anomalies, oddity, peculiarity 이런 거. 좀 어려운 단어를 변형으로 내면 더 어렵겠지. 다 외워주고. 그래서 블랙홀이 평범한 천체의 어떤 규칙이 아니기 때문에 이걸 변칙이라는 단어를 쓴 것 같아. 어떤 천문학적 이미지에 있는 누구 음, 누구는 아니고 나 뇌보다. 어떤 뇌보다? 어떤 사람의 뇌보다. 어떤 사람의 뇌냐면 어, 어려운 어, 독해에 어려움이 없는 사람의 뇌보다.
공감에 대한 능력은 자산이다. 간호사에게는. 하지만 이게 자산과 shortcoming이 대꾸로 이루어진 거기 때문에 이 부분이 이제 다 생략됐다고 볼 수 있겠지. 하지만 단점이다. 군사 전문 드론 파일럿에게는. 무덤덤하게 막 사람을 죽여야 되니까. 키가 크다는 것은 장점이다. 농구 선수에게는. 하지만 단점이다. 광부에게는. 그래서 글의 구조는 아주 간단한 글이었어요. 칠 번. 어, conviction은 certain처럼 느껴진다. 신념은 확실한 기분이 든다. 확실한 것처럼 느껴진다. 그래서 신념과 확실성이 그냥 느끼기에는 같은 거 아니냐라는 생각이 들 수 있다는 그런 내용이겠지. 하지만 우리가 자, 이거 관계대명사가 생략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불완문이어야 되거든. 그래서 about이라는 전치사로 끝나야지 불완문이니까. 우리가 확실하게 확실하다는 기분이 드는 무언가, 확실하게 생각하는 그 무언가가 다 신념인 것은 아니다. 그래서 확신과 신념은 다르다는 걸 이렇게 표현을 한 거야. 그래서 이제 뒤에는 확신의 특징과 신념의 특징이 나오니까 거기다가 이제 다른 색 형광펜을 체크해 놓으면 되겠지. 나는 확, 아, 신념이 필요 없다. 어떤 것에 대해서. 내가 완전히 혹은 논리적으로 확신하는 무언가에 대해서. 데카르트가 선언했을 때, 그가 확실하다고 선언했을 때, 뭐가 확실하다고? 그가 생각하고 존재하는 것이 확실하다고 선언했을 때, when절이 여기까지 걸리고 이 괄호는 이제 부연 설명이지. 인기 있는 말이지만 잘못된 말이 잘, 잘못되게 이해되고 있는 말. 나는 생각한다, 고로 나는 존재한다. 이게 이렇게 되면 추론이잖아, 그지? A가 맞기 때문에 B이다인데 원래는 이건가 봐. 생각하고 존재하는 어떤 동시성. 어쨌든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 중요한 거는 이런 확실하다, 난 확실히 생각도 하고 존재도 한다는 말을 선언했을 때 그는 의미했다. 그는 어, 적극적으로 의심할 수가 없었다고. 그가 어, 생각하고 있다는 것을 그 순간에. 왜냐하면 그는 doubting도 생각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 여기 특징으로 나 그 certain의 특징으로 나와 있는 게 논리성이라고 보면 돼.
그래서 의심할 수 없음, 논리적인 무언가, 이런 게 바로 어, certainty, 확실성에 대한 특징이라고 보면 되겠지. 하지만 가주어 이상할 거다 이렇게 말한다면, 이것은 데카르트의 신념이라고 말한다면 이상할 거다. 그치? 신념은 약간 좀 여기 있는 글과 떠나서 그냥 배경 지식으로 생각해 보자면 어떤 가치관에 좀 가깝지. 논리적인 추론이라기보다는. 사실 흥미로운 것, 신념에 대한 은 신념이 종종 형성된다는 것이다. 반대 신념에 직면했을 때. 그래서 신념은 지키는 것이다 이런 표현을 쓰잖아. 그래서 어떤 반대에도 굴하지 않고 내 신념을 지키다 이런 느낌인 거야. 그래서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신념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지. 논리적인 확실성과는 달리 이 더하기 이는 사라는 혹은 철학적 확실성과는 달리 데카르트의 신념과 같은, 아, 믿음과 같은 그 자신의 존재에 대한 우리는 일반적으로 알고 있다. 다른 사람들이 반대할지도 모른다는 것을 우리의 어, 신념에, 그러니까 확실성에 대한 반대는 없다는 거야. 근데 신념에 대한 반대는 있을 수 있다는 거지. 우리는 알고 있다. 우리의 신념이 의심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그리고 도전받을 수 있다는 것을. 비록 우리 자신은 상상할 수 없지만 그들이 잘못됐다고. 뭐가? 내 신념이. 그래서 신념과 확실성에 대한 어떤 구분, 이런 거 위주로 기억해 주면 될 것 같아. 팔 번. 한낮에 우리는 인식한다. Full color and fine detail. 밝은 곳에서 얘기하는 거지. 햇빛이 이렇게 쨍쨍할 때는 full color, fine detail 이런 걸 인식할 수 있지. 어디에서? 우리의 visual field의 중심 지역에서, 그러니까 시력의 중심부에서. 이 시력의 중심부라는 말이 좀 어려운 표현인 것 같지만 그냥 내가 뭐라 그럴까, 집중해서 보는 그 부분을 얘기하겠지. 덜 정의된 시력으로 그리고 줄여진 색깔의 인식으로. 어디에서 오는? 외부의 지역으로부터 오는. 그러니까 이제 직역으로는 이렇게 되는데 의역으로는 A랑 B를 반대로 묶고 있는 거야. Central region에서는 Full color, outer region에서는 덜 정의된 시력, 줄여진 color, full color, reduced color 이렇게 이렇게 뭐랄까 대조로 이루어진 거라고 보면 될 것 같아. 뭐 아무래도 그렇겠지. 밝은 어떤 상황에서는 두 가지가 보인다는 거야. 내가 직접 집중하고 있는 것은 full color로 보이고 그렇지 않은 부분은 reduced color로 보이겠지. 우리의 뇌는 그리, 그리고 어, take the relatively small amount of detailed color imagery. 너무 목적어가 길지. 상대적으로 적은 양의 어, 디테일한 색깔 상을 취한다. 어떤 여기서 it은 brain이야. 자, present A with B가 A에게 어, B를 주다잖아. 그래서 이제 수동이기 때문에 받, 받는 이렇게 하면 되겠지. 뇌가 받는 with가 필요한 이유도 이해해야 돼. 어, 불완문이 와야 되니까 뇌가 받는 상대적으로 적은 양의 상세한 색깔의 이미지를 취한다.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어, small amount 부분이 이 outer region에 있는 거를 취하는 거라고 생각하면 돼. 그리고 그것을 사용한다. 어, 어떻게 사용하냐? 그래서 여기 있는 it은 color 이 이거겠지, 이거 small amount of detailed color image image로 했겠지. 근데 그거 어떻게 사용하냐? Combined 뭐라 그럴까, 합쳐진 상태로, 합쳐진 이것을 합쳐진 상태로 이것을 사용한다. 뭐랑? 덜 다채롭고 덜 정의된 주변의 이미지와 합쳐진 상태로. 그러니까 이제 플러스 시키는 거야. 그 주변이란 단어도 좀 중요하니까, 어렵고 중요하니까 알아주자. Outlying, secondary, subsidiary. 뭐 하기 위해서? 해석하기 위해서 그 이미지를. 그러니까 잘 안 보이는 부분은 어 뭐라 그럴까, 뒤에 나오지만 선행 경험과 지식으로 상상의 걸 덧입혀 가지고 뭔가 상을 직접 만든다는 거야. 애매한 부분은. 뭔가 해석이, 그래서 여기서 해석이라는 단어가 중요해. 그러니까는 있는 그대로를 보는데 그걸 해석이라고 하지 않잖아. 뭔가 안 보이는 부분에 대한 상상, 이걸 여기서 이제 해석이라고 했어. 해석하기 위해서 그 이미지를 어떻게 해석하냐? 기억과 비교함으로. 어떤 기억? 인생에서 저장된.
자, 이게 좀 너무 길고 추상적인 표현이라서 이 삼 번에서 예를 들고 있어. if가 나오는 게 예시의 근거. 아, 여기 심지어 for example이 있네. 만약 우리가 본다면 Y 모양의 이미지를 어떤 페이지에서 우리는 해석한다. 임의로 생각하는 거야. 진짜 있는 그대로 팩트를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그 Y-shape 이미지를 해석한다. 뭐로? 삼 차원의 어떤 형상으로. 코너가 있는. 그리고 그것은 그 결과 인지된다. 그러니까 이렇게 있으면 마치 그 막 뭔가 볼록 튀어나온 것처럼 이렇게 해가지고 뭐 육- 육면체를 만들다거나 그렇게 된다라는 거야. 자기도 모르게. 뭐 때문에? 과거에 아, 어, 뭘 기반으로? 과거의 경험을 기반으로. 그리고 그것은 나중에 인지된다. Protruding, sticking out, poking out. 뭔가 볼록 튀어나온 것으로 본다. 페이지로부터. 혹은 depressed with it, within it. 그 속으로, 페이지겠지? 페이지 속으로 쏙 들어가 있는 것으로 본다. 대구로 이루어져 있는 거야. Either A or B. 그래서 그렇게 찍게 Y가 있으면 나왔거나 들어갔거나 둘 중 하나인데 사 번까지 연결돼 있어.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것을 본다. Y-shaped 이미지를 본다. Projecting corner로. Protruding, sticking out, poking out, projecting 다 똑같은 거야. 어쩌면 회상하면서 이전의 기억, 아까 얘기했지. 경험이라고 아까 전에 얘기했었어. 어떤 코너가 딱딱하고 날카롭다는 기억. 이건 동격이네, 완문이니까. 발견된, 탐험할 때, 어, 네 다리로, 아기 때. 네 다리니까 기어 다닐 때라는 뜻이겠지. 중요한 것은 여기서 이해할 중요한 것은 뭐냐? 진짜 중요한 게 나오겠지. 우리의 메모리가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이다. 어디에 있어서? 해석 또 나오지. 해석, 기억, 기억을 통한 상에 대한 해석. 에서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거다. 우리의 기억이. 뭐에 대한 해석? 시각적 신호에 대한 해석. 어떤 신호? 우리가 받는 우리의 photoreceptor, 사진 수용체로부터. 만약 우리가 바란다면, 어, 잘하기를 바란다면, 어떤 물체를 잘 포착하기를 바란다면, 우리는 Have built up, 이거 to부정사인데 have, have 피피를 쓴 거야. 이전 시를 나타내는 완료부, 완료부정사. 우리는 만들었어야 하는 게 필요하다. 과거적으로 해석해줘야 되겠지. 상당량의 저장을. 뭐의 저장? 이미지 저장. 뭘 위해? Comparison을 위해. 그래서 이 comparison이란 단어도 중요하지. 그래서 이 지문은 되게 중요해. 문장 구조로 보나 아니면 어떤 내용의 복잡성으로 보나 되게 중요하니까 잘 기억을 해놔야 돼. 아, 그래서 한 주제문을 하자면 뭐 이 정도 되겠지? 중요하다고 말했으니까. 그래서 키워드는 다른 색 하나 더 해주자면 우리의 기억 속에 있는 이미지, 비교를 위한 이미지가 해석에서 중요하다. 어떤 부분에 대한 해석? 어, 상상의 여지가 있는 부분에 대한 해석. 그 정도. 다음 구 번. 우리의 가장 일반적인 공통적인 특징, 시간의 흐름에 대한 은 뭐냐? 그것이 동일하지는 않다는 거다. 그래서 되게 뭐라 그럴까? 아이러니한 표현, 표현이지. Universal한 특징이 universal, universal하지 않다는 거다. 뭐 좀 재밌는 표현이지. 그래서 이제 이거가 뭘 말하는지, 이런 아이러니한 표현이 뭘 말하는지는 뒤에 잘 나와 있어. 모든 사람은 경험한다. 시간의 흐름을 약간 다르게. 이게 주제. 미리 체크해 두겠어. 그래서 시간의 흐름을 다르게 인지한다는 게, 경험한다는 게 뭔 말인지를 이제 설명해 줘야 되겠지. 있다. 물리적 감각이, 어떤 물리적 감각? 어, 양적으로 어, 진실인, 그것이 양적으로 진실이다라는 어떤 물리적 감이 있다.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말하는 physics sense라는 게 물리적인 면에서 이런 느낌인데, 쉽게 말하면 한 시간, 두 시간, 세 시간, 일 분, 이 분, 삼 분 이런 게 있기는 있다라고 한 발 양보하는 거야. 그러니까 객관적인 시간의 경험을 할 수, 아, 시, 시간을 객관적으로 경험할 수 있을 만한 근거가 있긴 있다. 하지만 차이들은, 대부분의 차이들은, 우리 시간의 경험에 대한 차이들은 주관적이다. 그러니까 똑같은 한 시간인데 음, 그 한 시간이 두 시간처럼 느껴지기도 하고 이틀처럼, 뭐 이 분처럼 느껴지기도 한다는 거야. 자, 볼게. 그래서 이제 바로 예시가 나와. 하루 종일 한 일은 그러니까 일한 하루 이렇게 하자. 그게 낫겠다. 지금 이렇게 손살같이 지나간다 이런 거 있으니까는 일이 지나간다 보다는 하루가 지나간다가 더 낫겠지. 일을 한 하루는 seem to 부정사 휙 지나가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고 끊임없이 질질 끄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다. to가 생략돼 있겠지. 뭐에 따라? 어떻게 너가 느끼는지에 따라. 수중에 있는 그 일에 대해서. 그러니까 일이 예를 들어서 뭐, 뭐 쉽고 재밌으면 시간이 빨리 가겠지. 근데 지루하면 시간이 잘 안 가고. 우리가 많이 경험해 본 거라서 되게 생소하거나 그런 글은 아니야. 그리고 seems to 어, 여기서 what and부터 새로운 문장이고 what절 주어절이 여기까지야. 부모에게 완벽하게 합리적인 기다림처럼 보이는 것이 놀이기구에 놀이기구를 타기 위한 이 여러 시간처럼 느껴질 것이다. 아이들에게는. 어른들은 놀이기구에 대한 기대가 별로 없으니까. 이러한 차이, 주관적인 경험에서의는 exacerbated, aggravated, 악화된다. 그래서 이걸 좀 부정적으로 표현하고 있어. 차이가 더 심해진다라고 그냥 중립적으로 얘기를 해도 될 것 같아. 이런 사실에 의해서. 그래서 이런 사실이 있을 때에는 주관적인 시간 경험이 더 심해진다. 막 한 시간이 일 년처럼 느껴지기도 한다. 어떤 사실? 어, 아, 이거는 더 악- 어떤 상황이 악화된다는 뜻이구나. 특히 어른의 세계에서 모두가 지킬 때 그들 자신의 스케줄을. 그래서 이것도 동격이지. 동격 관계야. 그러니까 어른의 세계에서는 시간 일 분 일 초가 되게 빠듯하고 중요하기 때문에 누군가에게는 치명적이지 않게 느껴지는데 누군가에게는 되게 치명적이게 느껴져서 화가 날지도 모른다는 거야. 그게 이제 예시로 나와 있어. 어떤 사람, 슈퍼마켓 체크아웃에 있는 사람, 뭐 하면서 여기 나와 있지? 무엇을 손으로 더듬으면서 찾기 위해 정확한 잔돈을 구매를 위한. 그래서 이제 자기 별로 이렇게 할 일이 많지 않은 사람이 이런 거 할 수 있잖아. 막 호주머니 뒤져가지고 어디 보자, 동전이 몇 개 있지, 뭐 이런 거 할 수 있거든. 이런 사람들은 이것을 이렇게 동전을 찾는 행위를 시간을 잘 쓰고 있는 것으로 볼 수 있다. 왜냐하면 이 사람, 이게 좀 특이해. 이게 단수인데 복수로 지금 받고 있어. 왜냐하면 이 사람들은 어, 압박하는 듯한 책임이 없기 때문이다. 그 순간에 별로 할 일이 없기 때문이다. 반면에 불편한 사람, 그들 뒤에 있는, 이렇게 막 동전 찾고 있는 사람 뒤에 있는 그 불편한 사람들은 열받고 있을 수도 있다. 왜냐하면 그들은 이 요놈들이 저기 열받고 있는 사람들은 늦어지고 있기 때문에 미팅에서 이런 개인적 상황마다도 이 시간이 막 되게 압박감이나 초조함으로 느껴질 수도 있다라는 거야. 모든 사람들이 하고 있다. 그들 자신의 것을 자기의 페이스대로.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스케줄이 부딪힐 때 다른 서로 서로 그것은 만들어낼 수 있다. 긴장을. 음, 여기서 이제 서로 부딪히는 상황을 뜻하겠지. 그래서 주제는 간단하고 뒤에는 여러 예시가 나오는 그런 글의 구조였어. 자, 마지막 십 번. 나는 생각한다. 직관적으로. 뭘 생각하냐? 나의 동료와 내가 끌린다고. 어, 자동사이기 때문에 뒤에 목적어가 없겠지. 그래서 이거를 pull을 쓴다면 be pulled라는 수동으로 써야 돼. 이거는 언어, 어휘보다는 문법으로 나올 확률이 크겠지. 그래서 이거는 음, 정확하게는 been pulled가 되겠지. 나랑 내 동료가 끌린다고 직관적으로 생각한다. 뭐에 끌리냐? 일종의 어떤 질문들에 끌린다고. 어떤 질문? 장벽을 무너뜨리는 질문. 좋은 질문이지. 뭐 함으로써? 도대체 어떻게 하길래? 과거의 가정에 도전함으로써. 그거 맞아요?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이때까지 그렇게 했는데 그게 맞을까요? 라는 어떤 질문, 뭐 단적으로 얘기하면 그런 질문이겠지. 음, 여기서 create는 knock이랑 병렬로 보는 게 해석상 제일 나을 것 같아. 또 어떤 질문? 새로운 에너지를 만드는 질문. 뭘 위한 에너지? 해결책을 추구하기 위한 에너지. 뭐를 따라? 몇몇의 새로운 길을 따라. 그래서 이런 질문이 되게 사람을 어, 끌어들인다. 이런 질문에 대해서 나는 내 동료는 매력적이라고 생각한다. 그리고 만약에 우리가 그래왔, 이거 가진다면 아니겠지. 이제 have 피피를 받는 거기 때문에 그래왔다면, 끌렸다면 이렇게 하면 돼. 그것은 어쩌면 부분적으로 뭐뭐 때문일 거다. 뭐 때문이다? 질문을 하는 것이 매우 효과적인 방법이기 때문일 거다. 뭘 하는 방법? 새로운 방식을 도입하는 방법. 뭐 하는 방식? 무언가에 대해서 생각하는 새로운 방식. 뭐 없이? 자기 자신을 판단에 노출함 없이. 즉, 뭔가 지시를 하는 거는 아니면 이제 반대를 하는 거는 이제 판단의 어떤 판단을 받는 상황이 되겠지. 너의 지시는 틀렸어. 너의 반대는 틀렸어. 근데 질문은 되게 안전한 거야. 어, 정말 그럴까? 라고 하면 어, 뭔가 공격받는 느낌이 안 들기 때문에 훨씬 더 안전한 어떤 대화 기법이라는 거지. 결국 질문은 선언이 아니다. 어떤 의견을 충분히 공격적인 불을 끌어들일 만큼. 그래서 선언은 어떻게 보면 이제 싸움을 일으킬 수 있지만 질문은 그렇지 않다는 거야. 질문은 초대이다. 더 깊은 생각으로의, 더 깊이 생각하는 것으로의 초대이다. 다른 framing 속으로 혹은 divergent line을 따라 뭐 이렇게 확산하는, 벗어나는, deviating, varying, separating 동의어 써놨으니까 외워주고. 그래서 좀 반복적으로 주제가 나오긴 하지만 이게 제일 낫지 않나 싶어서. 어쨌든 여기서는 뭐 보다시피 그 질문에 대해서 긍정적인 내용이고, 그리고 자, 오 번에서 if절이 although 절처럼 해석이 되는 것도 특징이니까 체크해두고, 만약 그러한 생각의 라인이 어, 받아들여지지 않는다면, 즉 새로운 질문을 통한 새로운 생각의 제시가 받아들여지지 않더라도, 이렇게 하면 되겠지. 않더라도 혹은 실패하더라도 어, 어떤 뭔가 가치 있는 곳으로 이어지지 않더라도 이렇게 하면 되겠지. 그래서 lead는 여기서 자동사로 쓰였는데 원래 lead to 장소 이렇게 나오는데 to 없이 그냥 부사인 장소만 나온 거야. 장소 부사. 그렇지 않더라도, 그러니까 뭔가 의미 있는 질문이 아니더라도, 질문의 결과물이 없더라도 명성적인 데미지가 없다. 사람에게 그 질문을 제안한. 여기서는 단어로 따지자면 line of thinking이겠지. 그래서 어떤 사람은 be likely to 더 뭐뭐하는 경향이 있다. 비교급. 그것을 던지는 경향이 있다. 이렇게 툭 던지는, 말을 던진다 할 때 put out이야. 이거는 질문을 던지는 경향이 있다. 그러니까 별로 손해볼 거 없기 때문에 아님 말고 이런 식으로 질문할 수도 있다라는 거지. 오케이. 강의는 여기까지.